여기서 제가 하나 또 짚고 가고 싶은 게 중쇄지방. 중쇄지방이 또 여기저기서 엄청 많이 등장을 해요. 중쇄지방이. 우리가 식사로 이제 섭취하는 대부분의 지방산의 형태는 장쇄 지방산이에요. 중쇄지방산이 있고 장쇄 지방산이 있는데 식사로 주로 많이 먹는 거는 이거예요. 이거. 중쇄지방산은 이제 뭐 식사에도 일부는 있겠지만 메인은 아니죠. 우리가 식사하는 형태의 메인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배운 것들을 가지고 좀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이제 소장에 이런 지방, 뭐 단백질 이런 것들이 많이 유입이 되면 호르몬 중에서 십이지장에서 분비되어지는 호르몬 중에서 누구의 분비가 자극이 돼요? 콜레시스토키닌, 그렇죠? 콜레시스토키닌의 분비를 자극하지 않아요. 중쇄지방산은. 그죠? 자극하지 않아. 그런데 얘는 콜레시스토키닌의 분비를 자극해요. 얘를 분비를 자극한다는 얘기는 담즙이 분비가 될 수 있도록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얘가 분비가 자극되지 않으니까 담즙 분비가 필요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얘는 담즙 분비가 필요해요. 그렇죠? 이게 두 번째 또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얘는 담즙 분비가 필요하지 않고 얘의 성질 자체가 수용성이에요. 수용성이니까 모세혈관을 통해서 바로 이동이 되어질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그리고 얘는 바로 흡수가 되어지는 거, 모세혈관을 통해서 바로 흡수가 되어지는 거로 얘는 소화효소, 리파아제죠. 소화효소의 작용이 필요 없어요. 소화효소 작용이 필요 없어요. 얘는 리파아제, 소화효소 작용을 해야 돼요. 소화효소 작용. 반드시 해야지 우리 몸으로 흡수가 될 수 있어요. 즉 다시 말해서 췌장에 리파아제가 필요해. 리파아제가 있어야 돼요. 얘는 뭐 췌장 리파아제 없어도 돼요. 그렇죠? 이제 이런 차이점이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질환과 이제 연관을 시켜보자고. 질환에서 지방변이 주로 나타나는 상황인 거잖아요. 지방을 흡수하지 못해서. 그래서 우리가 뭐 지방변을 나타나기도 하고, 이제 그러면 중쇄지방산을 먹어야 하는 질환으로는 뭐가 있을까? 중쇄지방산을 먹어야 하는 질환이 누가 있을까? 간. 우리가 먼저 했었던 거에 보면은 간, 담, 췌. 그 다음에 이제 막 여러 가지 영양소들 흡수 못하는 흡수 불량, 크론병 대표적으로 쓴다고 칩시다. 간담, 췌, 크론병. 특히 이 중에서 췌장의 질환의 경우에는 리파아제 분비를 우리가 이제 억제시켜 줘야지 되는 거잖아요. 이거 분비를 억제시켜 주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 간담, 췌, 크론병. 여기 장쇄지방은 뭐 이제 질병과 관련해서 얘기할 건 없고, 요거를 가지고서 우리가 질병으로 얘기를 할 때 요런 특징이 있는 거고, 관련되어져서 질병과 관련해서 섭취를 하도록 권장하는 그런 질병들이 뭐냐? 간담, 췌, 크론병이에요. 근데 이 중에서 또 하나 뭐랑 구별을 하고 싶냐면은 유화지방.
여러분, 유화지방은 아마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유화지방은 담즙이 해야 되는 유화작용을 미리 해놓은 지방의 형태예요. 그렇죠? 우리가 oil in water 상태든 water in oil인 상태든 마요네즈, 뭐 마가린, 버터 이런 애들, 우유 이런 애들 다 유화지방 상태로 되어져 있잖아요. 지방이. 이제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먹게 되면 소화효소의 작용을, 얘는 소화효소의 작용은 받는 애들이에요. 얘는 소화효소의 작용도 안 받는 애들이야. 그렇죠? 그렇게 정리되죠. 얘는 소화효소의 작용은 받는 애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유화지방도 줄 수 있고 중쇄지방산도 줄 수, 유화지방도 줄 수 있고 MCT도 줄 수 있는 거는 간담 크는 사실 다 그렇게 줄 수 있어요. 유화지방도 되고 이제 중쇄지방도 돼요. 뭐 소화효소 리파제의 그런 분비를 좀 억제해야 되거나 이럴 필요가 굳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다 가능해요. 그런데 췌장 질환은 유화지방을 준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췌장 질환, 췌장염이 좀 치료가 돼서 어느 정도 그래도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상태일 경우에는 유화지방을 줘야 되지만 가장 안전빵으로 줄 수 있는 건 중쇄지방산만 공급해 주는 게 훨씬 좋아요. 아무래도 그냥 유화지방만 주게 되면 리파제 작용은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아직 췌장염이 심한 상태라고 한다면 도움이 되지 않아요. 막 통증도 엄청 심할 것이고 질병 치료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교재에 왕왕 보면 췌장질환에서 뭐 저도 그렇게 써놨어요. 중쇄지방산도 공급할 수 있고 유화지방도 공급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때 유화지방을 엄격하게 생각을 해보면 공급하게 된다라고 할 적에 리파제 작용을 받는 거거든. 장쇄지방산이면서 받는 거야. 물론 이제 유화지방 중에서 뭐 이제 그렇게 뭐 꼭 길이가 다 긴 것만 있는 건 아니라고 하지만 대체적으로 길죠. 우리가 식품으로 먹는 건. 근데 리파제 작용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리파제 작용을 좀 억제시켜야지 되는 정도로 증상이 심할 때는, 그죠? 그럴 적엔 당연히 MCT만 제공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췌장 질환에서는 MCT 위주로 생각을 하세요. 근데 두 가지를 써라 그럼 유화지방까지 써야지 되는 거죠. 근데 MCT 위주로 생각을 하고 간담 크론병은 이제 유화지방도 줘도 되고 뭐 중쇄지방도 줘도 되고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다. 그래서 CCK까지 같이 한번 얘기를 쭉 해봤습니다.